고 박사님, 우리는 이렇게 정말 목숨 걸고 한국교회 더하기 광화문 운동 전체가 지금 현재 한 670만이 조직됐거든요.
예. 네.
1000만을 이제 한 달 안에 조직하려고 이렇게 몸부림치는데 국민의힘 정당 저놈들은요 오히려 방해만 나요. 그것 좀 걔들 좀 혼 좀 내주세요, 박사님.
<laughs> 아니 근데 목사님, 지난번 강서구청장 할 때 어이 큰 소리 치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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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강서구에 자유마을만 한 3만 명 된다고.
2만 1000명.
그리고 뭐 자유통일당 당원이 몇 명이라고. 근데 표 나온 게 1600표밖에 안 나왔잖아요.
맞아.
그래서 제가 목사님 말씀만 믿고 방송 막 했다가 제가 막 항의를 받았어요. 근데 제가 그래서 그 강서구청장 선거 끝나자마자 따로 저 만나뵈러 왔어요.
네.
제가 이 자유마을 숫자 이거 가짜 아니잖아요.
네.
자유통일당 당원 숫자도 가짜가 아니잖아요.
그렇지.
근데 왜 1600표밖에 안 나왔냐. 이게 정치화가 안 돼서 그래. 그냥 좋은 사람들이 그냥 자유민주주의 지키려고 자유마을에 회원도 되고 자유통일당에 가입은 하지만 최종적인 순간에 어디를 선택해야 우리 자유파가 승리할 수 있는 데 대한 전략이 없는 거예요. 정치화가 돼 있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목사님한테 목사님 하시는 일 플러스 조금만 더 합시다. 진짜 자유마을에 600만 명이 모였다 그래도 이분들이 실제로 내년 총선에 전부 다 자유통일당을 찍으라는 보장이 없단 말이에요. 그럼 이게 종이 호랑이처럼 취급받잖아요. 그러니까 저 국민의힘이 겁을 안 내는 거예요.
맞아.
감히 함부로 뭐 무슨 저 손절하겠다는 소리나 했었고 말이지.
맞아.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겁을 줘야 돼.
응.
정치의 본질은 협박이에요.
아. 응.
정치의 본질은 협박입니다. 공포를 동원하는 거예요. 겁이 나서 우리말 안 들으면 안 들을 수 없도록 만드는 게 정치예요. 그 공포를 조직화하고 협박을 하는 방법이 자유마을, 자유통일당을 실제로 정치화시키는 거예요. 그걸 하면 우리가 이길 수 있어요. 예.
그래서 하도 우리 보고 뻥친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자유마을 사이트를 올려서 이렇게 보여줘도 저놈들이 겁을 안 먹어서.
예. 예. 아니, 투표 때는 지그들 찍는다고 생각하니까.
그렇죠.
예.
근데 그때 강서구는요, 사실 그때 2만 1000명이어서 그때 우리 조직된 게 1000명인데 이러다가 둘 다 망한다.
예. 예. 예.
그래서 참 이게 할 수 없어서 우리 마을 대표들도요, 국민의힘 정당 김태호를 찍은 사람이 더 많아요.
예.
그래서 그렇게 했는데 그렇게 도와줘도 안 되고, 나는 왜 그 고영희를 사퇴해달라고 우리 후보를
예.
그날 저녁 11시, 전날 11시까지 나한테 전화가 왔어요.
네.
압박을 사퇴해 주세요. 그러다 둘 다 망합니다. 그런데 아니 여의도 연구소 그 여론조사에서 오기를 15% 이상 차이 난다 이거야.
네.
어차피 망한다 이거야.
네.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무섭게 이 자유마들 요게 카드요, 카드.
예.
전광훈 돼 있잖아요.
네, 그러네요.
요게 천 번째예요, 천 번째. 요게 천 번째고, 요게 자유마을 카드거든.
아, 예.
그래서 <laughs> 빼도 박도 못하게 하려고.
이게 저 목사님 얼굴이에요?
<laughs> 그래서 자유마을 카드로 딱 찍어서 한 달 안에 1000만 병까지 카드를 다 찍어놔서 이거는 이제 확실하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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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두 가지 말씀드릴게요.
네.
아까 제가 협박의 핵심이라고 그랬잖아요. 이 치킨 게임이라는 거 있어요. 이게 양쪽이 끝까지 달려가서 먼저 겁먹은 놈이 비켜나가면 그 놈이 지는 거예요.
아,
그 이제 치킨 치킨 소리 듣거든. 이게 말이죠. 내년 총선이 우리 자유파의 최종적인 전쟁이다 생각하면 우리가 양보할 수 있어.
맞아.
예? 우리 정말 어머니 심정으로 양보할 수 있어요.
맞아. 맞아.
근데 이게 최종적인 전쟁이 아니에요. 내년 총선 끝나면 2026년 지방선거 있고 2027년 대선 있고 그걸로 최종적으로 끝나냐? 그렇지도 않아요. 그 후에 앞으로 10년을 갈지 20년을 갈지 김정은 집단을 완전히 멸살하기 전까지는 전쟁이 안 끝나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양보해도 저 국민의힘 간덩이만 키워주는 거야. 그러니까 100% 싸워야 돼요. 정면 충돌을 해서 아무리 우리가 정면 충돌을 해도 제 말씀 들으세요. 3년 반 전에 그 패배 이상의 패배는 우리가 당하지 않아요.
음,
예, 그때처럼 우리가 질 일은 없어요.
음,
그러니까 100%를 갖고 정면 충돌 하자는 거예요. 누가 죽나 한번 보자.
음, 음.
여러분들이 죽을 일은 없잖아.
그렇지.
자유통일당이 죽을 일 없잖아. 어차피 국회의원 한 명도 없는 당인데 뭐.
음.
아니 손해볼 게 뭐 있어. 니 죽고 나 죽고 하자 그러면 저쪽에서 먼저 피하게 돼 있어. 그때부터 협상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렇게 협박을 합시다.
아, 박수.
이런 거를 전문 용어로 뭐라 그러냐면 전략이라 그러는 거예요.
아,
아니 여러분들이 전략이 없어.
아, 아,
정치 전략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무료 봉사 해드릴 테니까 제발 총선 때까지는 저를 좀 써주세요.
아. 와! 박수. 우리 자문위원으로 모시겠습니다. 마지막 말씀 한번 해주시죠.
예.
말씀. 네.
제가 아까 우리 목사님 말씀을 정말 깊이 들었어요.
땅의 영광. 지금 우리가 150년 동안 공산당과 기독교가 싸우고 있습니다. 공산당과 자유민주주의가 싸우고 있다고 착각하시면 안 돼요. 자유민주주의는 아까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수많은 다양한 그룹들이 모여 있어가지고 지그들끼리 서로 잘났다고 하기 때문에 그중에 진짜 공산당과 하늘을 함께할 수 없는 불구대천의 원수관계는 기독교입니다.
맞아.
그래서 기독교가 싸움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공산당은 두 가지 짓을 저질렀어요. 하나는 하나님을 끌어내리고 그 자리에 공산당을 갖다 놓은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두 번째는 하나님을 따르는 세력, 교회, 교인들을 학살한 거예요. 지금 우리가 김정은 종북 주사파 세력과 광화문에서 전쟁을 하고 있는데 기독교 세력이 가장 앞장설 수밖에 없는 이유가 거기에 있어요. 이 싸움은 우리가 우리를 지키기 위한 싸움이에요. 그런데 이 싸움의 역사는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전두환 대통령을 통해서 이어진 거예요. 이 세 대통령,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이 세 대통령이 죽을 때까지 했던 일이 뭐냐? 김일성, 김정일 집단과 전쟁한 거예요. 전두환은 죽어서까지 김정은이 감시하겠다고 북쪽에다 묻어달라고 그러지 않았어요. 그 이후에 이 세 사람의 대통령이 김정은 집단을 상대로 완승을 했는데 최종적 승리를 거두지 못하고 정권이 끝났어요.
맞아.
우린 다 이긴 줄 알았지. 그래서 기습당한 거야.
맞아.
그래서 박근혜를 잃어버린 거예요.
맞아.
5년 내내 정말 죽을 둥 살 둥해서 감옥 3번까지 갔다 오면서 문재인 정권을 쫓아냈는데 이 전쟁은 내년 총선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앞으로 10년, 20년 김정은 집단이 완전히 지구상에서 몰살돼야 비로소 그들을 따르는 종북주사파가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의 이 마지막 이념 전쟁을 위해서 자유파 전체가 똘똘 하나로 뭉쳐야 되는데 그 맨 앞에 공산당과 불구대청 관계에 있는 우리 기독교인들이 앞장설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광훈이 조금 더 필요해요. 예, 이 싸움이 완전히 끝날 때까지는 이 싸움을 지휘해야 하시니까. 예, 즐거운 성탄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